형님 듣고 갈 뻔했어.
네?
형님 듣고 갈 뻔하셨다고.
아, 진짜요? 안 넘어왔어, 안 넘어왔어. 괜찮아, 괜찮아.
어, 인사 다시 한 번만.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모델이 뭐예요? 저는 처음 봤는데.
두카티 멀티스트라다 브이포에스입니다.
네. 어. 브이포에스. 아, 가격대는 어느 정도 되나요?
가격이 어, 지금 신차가 삼천칠백칠십만 원이에요.
음.
이거에서 좀 더 돈을 더 하시면 스포크휠에, 예, 근데 돈이 더 많이 추가가 됩니다.
네. 네, 어.
예.
이런 건 따로 다신 건가요?
아니요, 이것도 다 포함이 돼 있어요. 사이드 박스까지. 예, top box는 또,
어, 아, 서비스로 주는 거예요?
예, 이 옵션에는.
어. 이런 것도 그냥 달려 있는 거죠?
네, 다 달려있어요.
어. 야. 사신 지 얼마나 되셨다고요?
지금 아직 일주일도 안 됐어요.
<laughs> 근데 우리 경훈이 아까 나오면서 넘어질 뻔했어요.
<laughs>
아, 어떻게 큰일 날 뻔했어. 근데 간신히 형님 힘으로 간신히 버틴 거 가지고.
아, 다시 백했다가 세우는, 세, 이제 다시 앞으로 하는데, 어, 도로 단차가 있는지 모르고 그냥 했다 넘어질 뻔 했는데 그냥 힘으로 버텼습니다.
어. 어. 그거, 그 같이 일행들이 아무도 못 본 거예요, 그거를.
넘어뜨렸으면 아마 <laughs> 오늘
근데 강만장 사장님도 간신히 도와드리러 갔는데 그걸 혼자서 버티셨어요. 아, 아무튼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게 시트고가 어떻게 돼요, 형님?
이게 지금 팔백사십에서 팔백육십까지 있는데, 예, 저는 키가 작아서 지금 팔백사십으로 맞춰놓고 타고 있어요.
네. 어, 그렇게 높아요? 네. 어. 브렘보 캘리퍼에다가 앞에는 올린즈 쇼버인가요? 앞에도?
아니, 올린즈 쇼바 아니에요.
뒤에만?
아니, 뒤에도 아니에요.
아, 뒤에도 아니에요?
예, 이, 이번에 저 박스 깐 지 얼마 안 돼서 바로 두카티에서 신차 발표했는데 멀티 브이포에스 파이크스피크 버전이 나왔더라고요.
네.
그 버전에만 올린즈 쇼바랑 다 들어가 있어요.
네.
그 버전은.
어.
아니, 근데 신차인데 뭐, 뭐야 이거? 예?
그거는 박스 깔 때도 있었는데요. 지금 아직 세차를 한 번도 안 했는데, 원래 신차에 저렇게 체인에다가 체인리브랑, 예, 기름을 좀 칠해갖고 나왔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아, 뭐 범벅을 하나 보다.
이거 세차하면 다 없어지더라고요, 보니까.
음, 음.
그래서 이따가 세차를 하려고 지금 생각 중이에요.
앞으로 이거 튜닝을 어떻게 하실 건가요?
아, 지금 더 할 거는 아마 이제 클리어 클러치를 할 예정인데, 배기는 다른 사람들한테도 민폐가 될 것 같아서 안 할 거고요.
네네. 어,
클리어 클러치 정도만 하고 그냥 계속 탈 거, 탈 것 같아요.
네.
아저씨 이런 거는 이빨에 땡기면 몇 킬로나 나가요? <laughs> 그냥 이런, 이런 거 얼마나 해? <laughs> 몇 씨씨야? <laughs> 삼 대 질문 무조건 해줘야지, 삼 대 질문.
형님, 저 혹시 한 번만 안, 앉아봐도 될까요?
예, 앉아보세요. 예, 앉아보세요.
태우진 않을게요. 오, 잠깐만, 한번, 한번만 태워.
예, 태훈.
오, 어, 이거 부담된다.
근데 무게는 알에스랑 거의 비슷하잖아요. 제원상에.
어,
이게 이백 초반이라,
근데,
그러니까
예,
근데,
저것도 이백 초반인데 뭐.
맞아요.
근데 무게가 그렇게 많이 안 나가네요.
예, 되게 가볍다고 생각이 들어요.
가볍네요. 네.
디아벨하고 거의, 디아벨도 거의 그 정도 되거든요.
어.
근데 되리어 훨씬 더 가볍다고 생각이 드는데,
무게 중심이 살짝 더 높으니까.
이게 아까 한번 힘으로 버텨서 <laughs> 좀,
<laughs> 제콩, 제콩의 위기에서 벗어난 위기 탈출 일일구.
아유, 오늘 적응했으면 아마 집에서 아마 <laughs> 절망하고 있었을 거예요, 아마. <laughs>
제꿈하면 뭐 여기, 여기.
이제 다 박살 나는 거죠. <laughs>
형님은 삼 대 사백이 분명합니다. <laughs> 제가 봤습니다. 힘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laughs> 버티시는 거.
저는 얼굴 시뻘개진 것까지 봤어요.
와, 진짜 깜짝 놀랐네 아까처럼.
아니, 다른 건 내가 넘어지는 건 상관없는데 오토바이 넘어지는 건 안 돼요.
네, 이제 화요일 아침쯤 되면 아우 씨, 마누라가 밟았나 왜 이렇게 아파. <laughs>
에, 잘 봤습니다. 아, 멋, 멋지네요.
<laughs> 다 좋은데 확실히 가격이 너무 비싸요.
음.
가격이 너무 비싸요.
뭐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책정을 해갖고 뭐 책정해서 팔겠지만, 근데 이제 소비자로서는 어떻게 보면은 차 가격보다 비싸다고 생각하죠.
음.
가성비는 일본 일제 차가 훨씬 더 낫고, 유럽 차는 이제 가격이 좀 많이
음.
예.
부담이 돼가니까.
디자인이라든지, 아, 디자인 진짜 이쁘고, 아니 뭐 막상 타면 정말 편안하고 잘 나가고 뭐 이런 건 다 인정하는데 가격이 진짜 너무 비싸긴 해요.
디자인은 제일 이쁘죠. 네. 어, 이거 시프트는 퀵 시프트 다 되는, 위아래 다 되는, 어.
예, up down 다 돼요. 예.
디아벨, 디아벨도 up down이 다 되고,
크루즈 컨트롤 되고
아, 크루즈 컨트롤도 돼요?
예, 이거는
크루즈 컨트롤?
속도 유지 모드로 지금.
예, cruise control도 되고 또 adaptive cruise control이라고 또 따로 있어요.
오.
그래서 차간 간격 그것도 되거든요.
네. 오. 네, 이상 한경호 씨의 멀티스트라다 브이포에스 이상입니다.
브이포에스.
아.